가톨릭 교회 교리서 제2단락 성부. 1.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232. 그리스도인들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 먼저 그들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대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요구하는 세 가지의 질문에 믿습니다 라고 대답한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삼위일체에 근거한다. 233. 그리스도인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지 그 이름들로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성부, 독생 성자, 성령, 곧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이신 한 분 하느님께서만 계시기 때문이다. 234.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의 신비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삶의 핵심적인 신비이다. 이는 하느님 자신의 내적 신비이므로 다른 모든 신앙의 신비의 원천이며 다른 신비를 비추는 빛이다. 이는 신앙 진리들의 서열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교리이다. 구원의 역사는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이신 참되고 유일한 하느님께서 당신을 알리시고 죄에서 돌아서는 인간들과 화해하시고 그들을 당신과 결합시키시려는 길과 방법의 역사이지 그 밖에 다른 것이 아니다. 235. 이 단락에서는 복되신 삼위일체 하느님의 신비가 어떤 방법으로 계시되었으며 교회는 어떻게 이 신비에 관한 신앙교리를 정형화하였고 끝으로 천주 성부께서는 성자와 성령을 파견하심으로써 창조와 구원과 성화의 자비로운 계획을 어떻게 실현하시는지를 간략하게 제시할 것이다. 236. 교부들은 신학과 경륜을 구별하여 앞의 용어로는 삼위일체 하느님의 내적인 생명의 신비를, 뒤의 용어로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계시하시고 당신의 생명을 주시는 모든 업적을 가리켰다. 그러므로 신학은 경륜을 통하여 우리에게 밝혀진다. 그러나 반대로 경륜 전체를 밝혀주는 것은 신학이다. 하느님의 업적은 당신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준다. 반대로 당신 존재의 근본적인 신비는 당신의 업적에 대한 이해를 밝혀준다.
유비적인 의미에서 볼 때 이러한 사실은 인격들 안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인격은 그의 행동으로 나타나며 한 사람의 인격을 이해하면 할수록 그의 행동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237. 삼위일체는 엄밀한 의미에서 신앙의 신비이다. 이는 하느님 안에 감추어져 있어 하느님께서 계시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신비들 가운데 하나이다. 틀림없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창조 업적과 구약의 계시 안에 삼위일체이신 당신 존재의 자취를 남겨놓으셨다. 그러나 성자의 강생과 성령의 파견 이전에는 거룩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존재의 본질은 이성만으로 또 이스라엘의 신앙으로도 접근할 수 없는 신비였다. 2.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대한 계시. 성자를 통하여 알려지신 성부. 238. 많은 종교들이 하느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다. 하느님은 종종 신들과 사람들의 아버지로 여겨졌다. 세상의 창조주라는 의미에서 이스라엘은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맏아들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으시고 율법을 주신 까닭에 더더욱 아버지이시다. 그분은 또한 이스라엘 왕들의 아버지라고도 불리신다. 하느님께서는 특히 가난한 이들의 아버지, 고아와 과부들의 아버지이시며 이들은 하느님 사랑의 보호를 받고 있다. 239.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름으로써 신앙의 언어는 주로 두 가지 측면을 가리킨다. 먼저 하느님께서는 만물의 근원이시며 초월적인 권위를 지니셨으며 동시에 당신의 모든 자녀를 자비와 사랑으로 보살피신다는 점이다. 하느님의 부성은 또한 모성의 모습으로 표현될 수도 있는데 이는 하느님의 내재성과 하느님과 당신 피조물 사이의 친밀성에 더 주목하여 가리키는 것이다. 이처럼 신앙의 언어도 부모들에 대한 인간적 경험에서 도움을 받는다.
어떤 면에서 인간은 부모에게서 처음으로 하느님의 모습을 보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경험은 인간인 부모들이 그릇될 수도 있으며 부성과 모성의 모습을 왜곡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성별을 초월하신다는 사실을 상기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분은 남자도 여자도 아닌 하느님이시다. 그분은 인간적인 부성과 모성의 근원이며 척도이시면서 이를 초월하신다. 아무도 하느님 아버지와 같은 아버지일 수 없다. 240. 예수님께서는 전혀 새로운 의미에서 하느님을 아버지로 계시하셨다. 하느님께서는 창조주로서 아버지이실 뿐 아니라 당신 외아들과의 관계에서도 영원히 아버지이시다. 그리고 그 아들은 오직 당신 아버지와 맺은 관계에서만 영원히 아들이시다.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241. 이 때문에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한처음에 계셨으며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하느님의 말씀이시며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모상이시고 하느님 영광의 광채이시며 하느님 본질의 모상으로서 만물을 당신의 강력한 말씀으로 지탱하시는 분이시라고 고백한다. 242. 그 뒤 사도들의 전통을 따라 교회는 325년 제1차 니케아 공의회에서 성자께서 성부와 한 본체이심을 고백하였다. 곧 성자께서는 성부와 함께 한 하느님이시라는 것이다. 381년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열린 제2차 공의회에서는 니케아 신경에 포함된 이러한 표현을 그대로 지켜 하느님의 외아들, 영원으로부터 성부에게서 나신 분, 하느님에게서 나신 하느님, 빛에서 나신 빛, 참 하느님에게서 나신 참 하느님으로서 창조되지 않고 나시어 성부와 한 본체이신 분이라고 고백하였다. 성령을 통하여 계시되신 성부와 성자.
243. 당신 파스카 전에 예수님께서는 다른 파라클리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알려주신다. 창조 때부터 활동하시는 성령께서는 전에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머무르시고 그들 안에 계시면서 그들을 이끌어 모든 진리를 깨닫도록 가르쳐 주실 것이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성자와 성부와 구별되는 하느님의 한 위격으로 계시되셨다. 244. 성령의 영원한 근원은 그분의 지상 파견으로 드러난다. 성령께서는 성자의 이름으로 성부에 의해서 또 성자께서 성부의 곁으로 돌아가신 뒤에는 직접 성자에 의해서 사도들과 교회에 파견되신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뒤에 성령께서 파견되신다는 사실은 삼위일체의 신비를 온전히 계시하는 것이다. 245. 성령에 대한 사도적 신앙은 381년에 열린 제2차 콘스탄티노폴리스 공의회에서 다음과 같이 선포된다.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믿나이다. 성령께서는 성부에게서 발하시나이다. 이로써 교회는 성부께서 모든 신성의 원천이며 근원이심을 고백한다. 한편 성령의 영원한 근원은 성자의 영원한 근원과 무관하지 않다. 삼위일체의 제3위격이신 성령께서는 성부와 성자와 하나이시며 동일하시고 같은 실체와 같은 본성을 지니고 계신다. 그러나 성부만의 성령 또는 성자만의 성령이시라고는 할 수 없고 성부와 성자의 성령이시라고 해야 한다. 교회의 콘스탄티노폴리스 공의회 신경은 성령께서 성부와 성자와 더불어 영광과 흠숭을 받으신다고 고백한다. 246. 신경의 라틴 전승은 성령께서 성부와 성자에게서 발하신다고 고백한다. 1438년의 피렌체 공의회는 다음과 같이 천명한다. 성령께서는 그 본질과 존재를 성부와 성자에게서 동시에 받으시며 유일한 근원이신 한 위와 또 다른 위에게서 유일한 발출을 통하여 영원히 나오신다.
그리고 성부께서는 아버지로서 외아들을 낳으시고 당신의 존재만을 제외하고는 당신께 있는 모든 것을 외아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성자에게서 나오신 성령의 이 발출도 영원으로부터 성자를 낳으신 성부에게서 영원히 이루어지는 것이다. 247. 필리오퀘에 대한 이러한 언명은 381년의 콘스탄티노폴리스 공의회의 신경에는 들어있지 않았다. 그러나 오랜 라틴 전통과 알렉산드리아 전통에 따라 성 레오 교황은 로마가 451년의 칼케돈 공의회에서 381년의 신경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전인 447년에 이미 이를 교의로 고백하였다. 신경 안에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는 관습은 점차 라틴 전례 안에 받아들여졌다. 한편 이러한 라틴 전례에서 필리오케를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에 포함시킨 문제는 오늘날까지 정교회와 일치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 248. 동방 전통은 우선 성부께서 성령의 첫 기원이심을 표현하고 있다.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성령이라고 고백함으로써 성령께서는 성자를 통하여 성부에게서 나오신다는 것을 확인한다. 그러나 서방전승은 성령께서 성부와 성자에게서 발하신다고 말함으로써 우선 성부와 성자께서 한 본체로서 이루시는 일치를 표현한다. 서방교회는 이를 정당하고 합리적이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한 본체로서 일치를 이루는 하느님의 위격의 영원한 질서는 성부께서 근원이 없는 근원으로서 성령의 일차적 근원이심을 내포하고 있지만 한편 독생 성자의 성부로서 성자와 함께 성령께서 나오신 유일한 근원이시라는 사실 역시 내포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정당한 보완은 그것을 지나치게 고착시키지 않는다면 동일하게 고백하는 신비의 실제를 믿는 신앙의 단일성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 찬미 예수님.